시작하면 돼요.
네, 자기소개 간단하게 하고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민음사 편집부에서 일하고 있는 김화진이라고 합니다. 오늘 2019년 민음사 패밀리데이에 와 봤는데요. 저 옆에 계신 분은 문학평론가 조대한 씨입니다.
예.
소개해 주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문학 연구와 문학 평론을 하고 있는 조대한이라고 합니다.
네, 같이 그러면 체험하러 들어가겠습니다.
예. 예.
<laughs>
너무 어색하다.
그런 말 하지 마요.
아, 그래.
말줄임표. 뭐 고르고 싶은 게 있으세요, 여기서?
사실 세계신성 같은 경우도 다른 버전으로는 대부분 다 있는 것 같아요. 유명한 것들이라. 랭보 좋아하시나요?
아니요.
아, 예. <laughs> 알겠어. 이렇게 단칼에. 단칼에.
이게 진짜 인기가 많던데.
페수아가 진짜 인기 많더라고요. 이거하고 그 다음에 초콜릿 이상의 형이상학은 없어?
맞아요, 맞아요.
아니 진짜 근데 페수아가 확실히 좀 뭐 유럽권 있는 작가들한테 뭐랄까 누구나 다 사랑하는 약간 철학에서 스피노자 같은 느낌?
맞아, 영향력이. 맞아. 어마어마했어.
그런 사실 되게 많이 가져갈 걸 기대했는데 이게 시 이쪽으로 오니까 예, 저도 막 욕심 부려서 사놓은 게 있으니까
맞아, 맞아. 집에 있는 게 많은가요? 대한 씨.
내가 사야겠네.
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폴리네르 거야 또? 아폴리네르 하면 또 사랑이 없는 책이네 이건.
축하드립니다.
하나 가져갈게요.
그러니까 없을 것 같아서 골라신 거죠.
예. 잘 고른다.
그럼 이렇게 급조된 <laughs> 코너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지금 너무 오랜 시간 다 고생하셨습니다.
예. 예. 아유, 아니.
<laughs> 그러면
감사합니다. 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. 유튜브요?
오늘 유튜브로 데뷔하신 거잖아요.
아, 아니요. 이제 데뷔와 함께 평생 사라질 것 같은데. <laughs> 예.
이 활동 연이어갈 생각 없으세요?
예. 아, 예.
네.
젝스키스 팬이셨다고 하셨잖아요.
예. 예.
지금은 혹시 다른
가수요?
가수 아니더라도
연예인이요?
네. 왜 이렇게 모르는 것처럼 말씀하세요?
연예인은 예.
<laughs>
아, 지금 예전처럼 그렇게 심하게 덕질을 하지는 않는데요. 그냥 좀 라이트하게 레벨 조금 좋아.
잔잔하게 먼저, 라이트하게. 레드벨벳?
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방금 들었죠?
아니.
말줄임표. 시작해. 안녕하세요. 저는 민음사 한국문학팀 김화진입니다.
정기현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저희가 오늘 서울국제도서전에 나와 있는데요. 저희랑 같이 한번 즐겨보러 가실까요?
가실까요?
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너무 얌전하신데. 뭐라고요?
너무 얌전하신데.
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
아니, 너무 정보가 없어서. 이런 거 해주시면 안 돼요?
어?
키키키린.
<laughs> 그러면 이쪽에서 먼저 저 사람 참 괜찮네 하고 생각하면 어느 상대 나를 좋은 걸 줍니다.
가는 말이 고우면 오는 말도 곱다.
저 사람 참 괜찮네. <laughs> 이렇게.
아유, 참 오늘 옷이 예쁘네.
야, 그게 뭐야. 이거 되게 좋네. 내가 가진 걸로. <gasps> 이거 책
아, 저 좌우명이 비슷해요.
뭐예요?
할 수 있는 걸 해요.
<laughs> 좋은 좌우명을 가졌는데요. 내 좌우명 궁금해요?
네네. 네, 뭔가요? <laughs> 네네, 뭔가요?
알려줄까요? <laughs> 해보기나 해보자.
아, 오늘도 물어나 보자.
<laughs> 네, 오늘 물어나 보자 해가지고 또 막 물어보고 왔거든요.
여러 부서에.
네, 제 좌우명. 네, 편집부에 있어요.
네, 편집, 한국문학팀 편집자.
말줄임표.
근데 그때 교과서 말고 저희 이렇게 참고 도서로 해서 그게 그 시험이나 막 수행하고 연결하고 이래서 읽게 하는 도서들이 몇 권씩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권이 쥘베른의 지구 속 여행이었어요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진짜 어려운 걸로 했네.
근데 너무 재밌었어요, 그게.
잘 안 맞아요, 저희. <laughs> 저희도 있었어요. 그 5번부터 17번까지가 다 그 장편소설 한 권 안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저희는 뭐였냐면 김약국의 딸들이었어요. 풍족했던 어떤 통영의 한 집안의 비극사를 다루고 있는 내용이잖아요, 그것이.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게 그 용란이라는 사람이 나와요. 거기 그 여자, 그 댁 딸들이 다 이렇게 신세를 망치는 내용들인데 그 용란이라는 딸이 남편이랑은 너무 사이가 안 좋고 그래서 머슴이랑 이제 정분이 난 거예요. 근데 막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내용이죠.
그니까.
<laughs> 정분이 나가지고 이제 그 남편이 그걸 알아버린 거야. 그래서 손도끼를 들고 찾아와요.
화진 씨 좋아하는 거.
<laughs> 다 나와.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나와.
완벽 취향이네.
그래서 그 머슴이 먼저 그걸 알고 지금 노발대발한 사람이 지금 미쳐가지고 찾아오고 있으니까 다 빨리 피하라 그랬는데 그 하녀랑 용란의 어머니가 그 죽나 그래요, 거기서. 그 손도끼 때 맞아서. 근데 거기서 그 서술이 그 눈이 돌아간 그 용란의 남편이 손도끼로 폴짝폴짝 찍었다는 거예요, 사람을. 그 이후로 저에게 폴짝폴짝은 <laughs> 더 이상 산토끼라거나 <laughs> 너무 마음 깊이 남아가지고 사람을 찍을 때는 어떻게 찍는다? 폴짝폴짝 찍는다.
폴짝폴짝.
그게 아직도 그게 지금 꽤 오래됐는데 17살 막 이때였거든요. 그리고 지금 거의 10년인데 아직도 제 마음에 김약국의 딸들 하면 폴짝폴짝. 근데 기현 씨 저 17살에 저 만났으면 어떠셨을 것 같아요?
저 좋아했을 것 같아요.
<laughs> 더 얘기해봐요.
문학을 좋아하는 저 친구, 나랑 문학 얘기를 좀 해보고 싶다.
근데 좀 저 기현 씨가 저 싫어했을 것 같기도 해요.
왜요?
저 약간 수행평가에 흥미가 없는 타입이었거든요.
조모임에서 참여 안 하는 타입? <laughs> 아웃.
자꾸 이거 막 이거 진짜 재밌지 않아? 그러면은 기현 씨가 아 그래서 너 어디 파트인데?
아니, 재밌긴 한데 여기서 PPT를 어떻게 만들 거냐고.
<laughs> 재밌긴 한데 어떻게 만들 건데? 말줄임표.
저 요즘에 이거 읽고 있는데 데프니 듀 모리의 단편선인데 히치콕 새 영화의 원작이 들어있어요.
아, 진짜요? 음. 음.
갑자기 어느 날 방에 새가 자고 있는데 들어와서 이렇게 부리로 할켜. 살점이 떨어져 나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나는 막 집에 판자 대고 막 이렇게 하는데 마을 사람들은 다 죽음을 맞이하고.
네. 아. 기현 씨 그런 게 왜 좋아요? <laughs> 정말 궁금했어요. 한 번은 물어봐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.
언제부터였는지는 현실에서 아예 확 멀어지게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 현실은 사실 가만히 있고 <laughs> 뭐 안 원하다고 하면 안 원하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생각조차 나의 모든 고민과 막 죄책감과 이런 걸 확 날려버리는 그런 소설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
<laughs> 어렸을 때부터. 말줄임표.
서로 영화 취향 한번 물어봐.
그게 참 궁금했어요. 기현 씨 뭘 좋아해요, 기현 씨는?
저는 책은 좀 이렇게 up down이 있는 것도 잘 읽는데 영화는 영상이 이렇게 쏟아지다 보니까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. <laughs> 거기서 울면 울고 무서우면 또 엄청 무서워하고 이래가지고 되게 잔잔하고 실사화, 디즈니나 그런 원작이 있고 실사화나 하이틴 그런 음악 영화 <laughs> 이런 거 좋아했어요.
아. 아, 그래요? 되게 반전. 저는 그게 반대인 것 같아요. 영화 취향은 제가 오히려 더 데이비 크로넨버그 감독 알죠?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
화진 씨는 보편적이지 않은 것을 보편적인 것처럼 가끔 말할 때가 있어요.
근데 그 데이비 크로넨버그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그 감독이 플라이라는 영화를 만들었었는데 그게 인간이 복합 인간이 되는 동물이랑 뭐 사람 뭐 이렇게 복합 인간이 되는 기계를 발명해가지고 그런 게 있으면 되게 크거나 강한 거랑 이제 섞고 싶잖아요. 근데 그게 잘못하다가 그 기계에 파리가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이랑 파리 유전자랑 결합이 돼. 그래서 점점 손톱이 빠지고 벽을 기기 시작하고 파리 인간이 되는.
카프카 같은 거예요?
아니요, 데이비 크로넨버그요. <laughs> 크로넨버그의 플라이.
말줄임표.
아, 그거야? 아니죠.
아니 이게 옆에서 봐야 엄청 멋있는데 얘는?
아, 너무 그늘져서 잘 여기 바깥에서 해야 돼. 어떻게 해야 되지? 말줄임표. 지금 그래서 저희가 여기 촬영을 온 장소가 저기 스튜디오도 있고
하는 곳이
네.
책읽아웃 진행자로 1년 8개월 동안 활동해주고 계신데
네.
저희 기현 씨도 예전에 팟캐스트 했었거든요. MC 정어리였다고.
아, MC 정어리?
<laughs> 네.
닉네임이 정어리였어요.
왜 정식이 때문에?
제가 그때 감명 깊게 읽었던 책 중에 그 그림자처럼 겉으로 보이는 거는 점 같은 건데 그 뒤에 큰 덩어리가 있다.
큰 게 있다.
그래서 나 정씨니까 <laughs> 합쳐서
그
정어리.
정어리.
아, 정기현 덩어리?
정과 덩어리.
네.
<laughs>
아, 정어리가 그게 생선이 아니고,
<laughs>
등푸른 생선 아니고.
네, 정기현 덩어리였는데 설명을 안 하면 모르죠 뭐.
아, 덩어리. 네네.
말줄임표. 안녕하세요, 정기현입니다.
기현님 그 아까처럼 벽 잡고 이렇게 고개 이렇게 내미는 거 그거 좀 다른 버전으로 색, 네, 그러니까 약간 조금 조금씩 다르게 색 웃으시면 그렇게 활짝 웃으시면 안 돼.
다른 버전?
오케이. 이거 보다가 한 3초 뒤에 해볼게요.
책 보고 무릎이요?
네. 레디. 큐.
맞아요.
<laughs> 아, 맞아요. 와, 대박이다. 거기도 무릎에서 조금만 유지를 해볼게요.
<laughs> 무릎 유지요?
네.
아, 이제 아예 내려가서
내려가서
껌 가요? 나 껌 있는데.
내려가서 손 내리고 큐. 하나, 둘, 셋. 턱까지. 하나, 둘, 셋.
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게 성준 누나 말고 카메라 봐주세요.
저 봤어요?
아니요.
아니요.
아니요, 저 아닌데요?
아닌데요?
말줄임표.
서로의 첫인상이 궁금하대요. 기현 씨 제 첫인상이 어땠어요?
맨 처음 날인가? 같이 할머니 국수, 그 명동 할머니 국수 가서 국수 먹는데 되게 그냥 저를 원래 회사에 있었던 사람에게 말하듯이 그냥 얘기를 막 해주는 거예요, 화진 씨가.
아, 제가요?
네.
그래서 <laughs> 나 여기 이렇게 깊숙이 언제 들어와 있었나? <laughs> 그런 거.
저는 기현 씨가 면접을 보고 다시 되돌아왔어요. 한 번에 결정돼가지고. 그래서 다시 이렇게 들어오는데 너무 경거망동할 것 같지 않고 되게 무게감인 엄청 조용하게 대답했단 말이에요. 네.
아, 11월 1일부터 출근이요?
1일부터 출근하면 되나요?
알겠습니다.
할 수 있어요. 그렇게 대답해가지고 나랑 안 맞겠구만 그랬는데
땡. <laughs>
<laughs> 웬걸? 미친 사람이었어. <laughs> 저희가 회식 때 술을 한 번 마시다가
네, 급격히. <laughs>
그때까지는 한 6개월 남짓이니까 기현 씨가 회사 들어온 지 6개월 남짓이니까 얼마 안 됐잖아요. 근데 어깨동무를 했다. <laughs>
여기 내 그 작은 사람이 들어왔던 기억이 있어.
기현 씨가 자꾸 어떤 기억은 되게 아슴아슴한데 여기 안겼던 누군가를 <laughs> 기억한대요. 근데 그게 나였어.
다음날 해보고 알아. <laughs> 맞네, 맞아.
<laughs> 신데렐라 유리구두 찾듯이 <laughs> 야, 너 한번 들어와봐. 그래서 많이 여러모로.
유튜브도 데려오셨네요.
아, 맞네.
아, 맞아요. 도서전에 전 처음.
지금 눈으로 욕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
말줄임표.
기현 씨는요?
기억에 남는 거요? 신기했던 게 어쨌든 촬영인데 되게 많은 부분을 자율에 맡기잖아요. 이런 틀은 엄청 꽉 짜서 주시지만,
맞아. 말 그냥 아무렇게나 하라고. 맞아. 오히려 뭐 있었으면 약간 못했을 것 같아. 근데 우리가 제일 못하는 게 다시 해보세요. <laughs> 방금 한 거 다시 해보세요가 제일, 어떻게 다시 해.
그니까, 몇 번 하다가 그래.
<laughs> 그냥 가.
그러면 그거 통째로 그냥 못 쓰게 되잖아.
다 날리고. 아, 뭐 그렇지 뭐.
아, 말했는데 안 나간 것 중에 뭔가 아쉬운 그런 거 있어요?
아니요.
<laughs> 그래.
<laughs> 다 잘 날렸다고.
그건 되게 기막히게 잘 날려줘.
예. 기현 씨는요? 아까운 거 있었어요?
아, 아까운 거?
잘려서.
아까운 거는 하나 있다면 최근에 What's on my desk에서 박솔매 작가 얘기한 게 처음으로 남았지만 정말 많이 회마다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거가 볼 때마다 그냥 또 빠졌구나.
아, 맞아. 엄청 얘기했는데. 맞아, 맞아.
내가 좀 뜬금없게 얘기하긴 하긴 했지. <laughs> 그런 거였고 그런 거 말고는 저도 진짜 우려했던 거를 싹 정리해서 완성된 편집본으로 항상 보여준다 이런 느낌이었어.
아, 맞아. 전 진짜 여전히 그렇긴 하지만 처음에 그게 너무 낯선 감각인 거예요. 내가 2시간을 떠들었는데 내가 한 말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는 게, 아, 아쉬운 게 있다면 전 진짜 PD들이 나왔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.
맞아. 그니까 그렇게 또 이것도 또 드러내려나요? 또 그렇게 이름을 말하면은 그렇게 드러내?
맨날 이래. 그래, 자기 눈애들이 샤넬이야, 구찌야, 뭐. <laughs> 저도 근데 숨도 웃음소리 있잖아요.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.
맞아.
그 약간 진짜 방송국 웃음 효과처럼 저기가 웃는 포인트다 막 이러면서 엄청 좋아하잖아.
어, 어, 어. 응.
근데 저희도 근데 막상 하면서 눈치 엄청 봐가지고 안 웃으면 <laughs> 막 놓이고 안 웃으면 막 아, 진짜 다 안 쓸 거지 나 재미없다고 막 이러면서 <laughs> 주눅 들고 막.
어, 웃어주면 좋고 또.
그래서 그 얘기했더니 저 사람이 원래 배려는 모르게 하는 거잖아요.
어.
근데 다 알게 주눅 들지 마시라고 오늘은 크게 웃었어요. <laughs>
아, 진짜.
그렇게 말해가지고.
아, 그것도 신기한 거였어. 살면서 나 지금 웃겨야 될 것 같아.
그니까.
<laughs> 그것도 신기한 감각 중에 하나였네.
맞아.